네, 교수님, 친환경 운전을 하기 위해서는 차량을 관리하고 또 그러기 위해서는 기록하는 습관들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.
네.
이 바쁜 현대사회에 꼼꼼하게 기록하는 건 참 힘들거든요.
네.
좀 효과적인 방법 없을까요?
어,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는 너무 운행만 하지 기록에 대한 게 굉장히 많이 인색합니다. 그 방법도 너무 노트에 쓰는 것만 생각을 하거든요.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?
네.
네.
네, 교수님, 제가 친구 차를 타고 가다가 기름을 넣을 때가 있었는데요.
네.
그 친구는 차계부를 작성을 하더라고요.
네.
저는 작성을 안 하는데 이 차계부를 작성하는 것과 작성하지 않은 것과의 차이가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어, 굉장히 큰 차이가 납니다. 사실 차계부하게 되면 귀찮으니까 작성을 안 하거든요.
네.
또 메모한다는 것도 그렇고 뭐 정비를 한다든지 또 주유를 한다든지 다 메모를 한다는 거는 일종의 부지런함이거든요. 근데 이게 나중에 모이게 되면은 실제로 이 가게에서 차지하는 차량 유지비에 영향을 끼칠 정도로 굉장히 큰 영향을 줍니다.
네.
주별, 월별, 또 연간별 이렇게 따지는 것도 그렇고, 또 자동차의 관리를 체계적으로 관리한다는 것은 고장 빈도도 줄일 수가 있고요. 전체적인 비용을 줄일 수가 있고, 또 요새 많이 떠오르고 있는 친환경 운전 에코드라이브에서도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관리에 대한 부분들은 부지런함의 대표적인 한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차계부를 작성할 때 보통은 그냥 뭐 공책에다가 연필로, 볼펜으로 이렇게 적는 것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다른 방법이 또 있나요?
네. 네, 일반적으로 그 자동차 내에 탑재되어 있는 내비게이션에 들어가 있는 차계부도 있거든요.
네.
이런 것들을 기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잘 모르는 분들 많습니다. 지금 이 차인 경우에도 이 내비게이션 시스템 쪽에 별도로 오토 케어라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오토 케어라는 거는 자동차 관리에 대한 부분인데, 이렇게 오토 케어 클릭하고 또 속에 보게 되면은 차량 진단부터 운행 정보나 소모품 관리가 있어요.
네.
그 소모품 관리 쪽이 주로 우리가 말하는 차계부 쪽이거든요. 그래서 차계, 소모품 관리를 두들기면은 엔진 오일이나 필터, 각종 이 자동차에서 소모되는 각종 부품의 어떤 교환이라든지 또는 시기에 대한 부분들을 기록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게 있게 되면은 나중에 이 차를 정기 점검을 해줄 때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되겠죠. 우리가 엔진오일 같은 경우도 보통 우리가 한 칠천 킬로미터에 갈았나 팔천 킬로미터 모르거든요.
네.
너무 자주 갈면은 그만큼 비용이 낭비되는 거고, 너무 늦게 갈면은 자동차 엔진의 내구성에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기록해 주는 거는 직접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내비게이션 시스템에 들어가 있는 이 차계부 관리 또는 소모품 관리 시스템을 활용한다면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
네, 이 차계부를 작성하는 게 친환경 운전에 얼만큼 도움이 될까요?
네. 어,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. 친환경 운전하게 되면 사실 개인 운전을 습관을 바꿔서 업그레이드 시켜서 개선시키는 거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들 그냥 생각만 하게 되면은 좀 이따 잊어먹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걸 기록을 해서 나는 이런 나쁜 습관이 있는데 이런 부분이 좀 개선됐나 해가지고 메모를 해두는 것도 괜찮거든요. 이전에 이 친환경 운전을 하지 않았을 때하고 했을 때의 차이점을 기록을 통해서 확인하고요. 또 기록에서 어느 정도 향상이 됐다 그러면 자신감도 부여를 할 수가 있고요. 일종의 그 친환경 운전은 자신감과 이전에 비교해서 업그레이드 되는 것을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확인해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차계부를 통한 작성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
네, 오늘 차계부 작성에 대한 여러 가지를 알아봤는데요. 저는 사실 이 차계부를 작성을 해봤자 뭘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될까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직접 설명을 들으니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 이 차계부 작성은 간단한 거는 아니지만은 의지를 가지고 조금만 한다면 효과 분명히 볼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 우리가 친환경 운전 에코드라이브를 하면서 운전 방법만 보통 생각을 하고 있는데 포괄적인 의미로 차계부까지 작성한다면은 우리가 말하는 에너지 절감, 이산화탄소 저감, 또 국가적인 차원은 물론 세계 환경 개선에 분명히 기여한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.